어, 십칠 번에 서안. 자, 저 직선과 저 지수함수의 교점을 구하래. 두 함수의 교점을 구하려면 갖다 놓고 푸는 거잖아. 그래서 갖다 놓고 풀어보면 어, 자, 이건 지금 지수식이랑 다항식을 갖다 놓고 푸는 거랑 찍는 거밖에 방법이 없는데, 이거는 지금 x에다가 n을 넣어보면 서로 똑같네, 그지? 음. x에다 n 넣어보면 오른쪽도 삼의 n제곱, 왼쪽도 x랑 n이 약분되니까 삼의 n제곱. 그래서 이 교점의 x좌표는 n이고 그 y좌표는 x에다 n을 아무데나 넣으면 되니까 뭐 여기다가 넣을까? 음. 그러면 y좌표도 삼의 n제곱이 되겠네. 음. 그래서 x에는 사, n, 그 다음에 y에는 삼의 n제곱이라고 하고, 그러고 나서 그려볼까? 음. 그러니까 지금 꼭지점 세 개가 뭐냐면 n, 삼의 n제곱하고 n 마이너스 일, 영하고 n 플러스 일, 영을 이용하는 요 삼각형의 넓이가 에이엔이래. 자, 그림을 좀 그려볼까? 음. 혹시 이해가 안 될 수 있으니까. 자, n 마이너스 일, 영, 그 다음에 이쪽이 아니겠다. 음. 자, 대충 n 마이너스 일, 영, n 플러스 일, 영, 그 다음에 n, 삼의 n제곱이니까 아마 요렇게 삼각형이 생겼겠네. 음, 이제. 자, 그러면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해야 되니까 밑변의 길이는 이 차이 나고, 높이는 아까 y 좌표가 높이니까 삼의 n제곱이 높이고, 그래서 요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즉 삼의 n제곱이 삼각형의 넓이라는 걸 알았네. 그래서 요 에이엔은 삼의 n제곱. 자, 에이엔에다 이제 집어넣어서 이제 시그마를 계산하면 될 것 같아. 음, n은 일부터 십까지 로그 삼에 에이엔에다가 삼의 n제곱 써주고, 에이엔 플러스 일은 n 대신에 n 플러스 일이니까 삼의 n 플러스 일. 자, 그러면 지수 성질 때문에 음, 지수 성질 때문에 정리를 한번 해보면 로그 삼에 지수끼리, 지수식끼리 곱하는 건 밑이 같을 때 지수끼리 더하는 거니까 이엔 플러스 일. 자, 로그의 성질로 인해서 지수가 앞으로 내려오니까 이엔 플러스 일. 어, 그래서 자, 시그마를 분배 법칙으로 계산해주면 이 곱하기 이분의 십, 십일 플러스 십이니까 백십 더하기 십, 그래서 백이십이 정답. 음.